어쩐 일로 편견을 부르셨습니까?
코갱행이 뭔데 해가지고 코리안 갱스터 형님 온대 해가지고.
오늘도 야차입니까?
아, 안 된다. 아, 그럼 집에 가지. 바로 집에 가지. 모르겠네. 와가지고 일단은 커피 한 잔 먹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지. 아, 너무 더운데.
형님, 저 갑자기 어디 가는 겁니까?
<laughs> 아니, 양정팀매드랑 해가지고 카페 와가지고 근처 카페 와가지고 커피랑 다 시키 나왔는데 냉정팀매드란다. 아, 존나 열받는다. 오늘 패야겠다 가지고 야차 하자야겠다. 그래서 냉정으로 지금 <laughs> 가고 있습니다. 아, 존나 막힐 시간인데 지금.
지금 퇴근 시간인데 오늘 누구 오는 겁니까?
몰라? 뭐 하는지도 모름. 일단 오래.
야차 아닙니까?
PTSD 오는데 갑자기. 그런 말 하지 마라. 야차 하겠나?
살려줄까?
아하, PTSD 존나 오네 또 갑자기. 봐봐, 봐봐. 양정팀매드로 온나. 양정팀매드. 갑자기 존나 미안하다 씨발 거. 냉정팀매드란다. 아, 쉽지 않네 이것도. 재밌네. 컨텐츠 만들어주네. 완전 컨텐츠 제조기네, 제조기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야, 아이고야, 따뜻해졌네 그 사이에.
예?
그 사이에 좀 따뜻해졌네.
어.
아, 고맙습니다.
그 사이에 좀 따뜻해졌어.
예.
오랜만이네.
안녕하십니까.
양말이 불러줘서 감사합니다.
네가 뭐 쓰일 때가 있다 이제.
왜, 뭐 한대 또?
내 이제 칼이 좀 돼야 될 거 아이가.
뭔 칼?
있다 그런 게. 아, 근데 뭐 좀 빠진 것 같니?
뭐?
몸이.
근육이야?
약 끊었나?
아니? 어, 니 알았지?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때랑 좀 많이 다른데.
니 알았지? 어, 끊었지, 끊었지.
그때 심혈관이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데 약을 끊었구나.
그치.
아, 그때는 좀 풀약인데 왜 그랬어?
좀 쉬어줘야지, 약도. 뭐?
아니, 풀약인데 <laughs> 나는 내추럴 자연산인데 왜 풀약이 나를 보고 그렇게 왜 이렇게 쫄아가지고 덜덜 떨고 뭐 그랬노?
뭐? 니는 왜 잤는데?
오늘 한번 재워줄까?
아니, 그 뜻은 아니고.
오늘 한번 잘래? 오늘 바로 수면잠 타줄까?
그 뜻은 아니고, 물어본다, 야, 나도 순수한 의미로. 왜 잤는데?
진짜 피곤하더라.
아, 그날 하루 종일 못 잤구나.
근데 9시 좀 잠이 온다 원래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내가 원래 9시 좀 잠이 오는 그런 리듬을 갖고 있어.
아, 그렇구나.
그래가지고 내가 경기가 7시면 존나 잘했을 텐데 9시면 처지거든.
아, 그래서.
오늘도 봐봐봐, 9시 자는 거 보여줄게. <laughs> 내 9시면 좀 잔다니까.
<laughs> 아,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스타일.
그래서 오늘 뭐 양정 팀매드 잘 갔다 왔나?
아, <laughs> 어제 분명히 양정 팀매드로 6시간.
와, 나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.
진짜. 컨텐츠 살린 거 아니야, 완전.
그러니까 또 기억에 남는다 아이가.
어?
오랜만에 만났는데. 네, 사실 우리 코갱 채널에서는 부산 탈곡기를 제일 보고 싶어 했을 거야.
왜? 아, 진짜? 감사합니다.
왜냐면은 사실 코갱이 이제 그 피크를 찍을 때 부산 탈곡기를 먹고 찍었다. 그게 있기 때문에
그건 맞지. 그건 맞지.
사실은 코갱 채널에서는 아마 니를 제일 좋아할 거야. 코갱 채널에 한번 그간 뭐 어떻게 지냈는지.
아, 안녕하십니까. 부산 탈곡기 박광준이라고 합니다.
이제 프리랜서 트레이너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.
니한테 트레이닝 받는 사람이 있나? 아니 난 순수하게 질문하는 거야.
많다.
아 진짜 니한테도 배우나?
근데 우리도 오면서 그 얘기했다.
아 진짜?
뭔데 PT 17만 원인데 라면서.
아 진짜? 좆된다네.
근데 왜 17만 원인데?
70만 원도 싸게 받은 거다.
왜, 뭐 때문에 뭐가 뭐 근거 있는 자신감이 있었다.
다른 게 있지 않겠나? 다르다 했지?
뭐가 다를까?
링에 한번 또 올라가 봐야겠네.
아니, 그게 아니라 싸우는 거랑 가르치는 거랑 또 다른 분야다.
나는 약간 싸우. 근데 니는 가르칠 줄 알아.
나도 가르치는 걸 더 잘하는 거야.
아 진짜? 니는 존나 뭐하고?
<laughs> 나는 씨발 재능이 8만 원.
<laughs> 아니 니는 PT 값이 얼만데?
햄 많이 다 이거.
니 많이 받는 거 아이가? 니 치고.
내 치고는 적당한 거라 생각하.
니 8만 원에도 충분히.
나도 캐나다 갔다 왔다 이거 보디빌딩 공부하려고 20대 후반에 그것도.
아 진짜가. 아 그러면 박광준만의 뭐 PT 이건 다르다 할 만한 게 있나?
가만히 있어봐.
없답니다.
아니, 있어요.
없고, 없고 뭐가 있는데?
있지. 회원님들마다 니즈가 다 다르잖아. 그건 이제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하지.
그건 누구나 하는 거잖아.
그냥 존나 잘 가르치지.
아 진짜. 근거가 뭐냐고.
아니, 그냥 존나 잘 가르친다니까. 난 내가 생각해도 나한테 배우면 와, 존나 잘 가르치네 이런 느낌.
아 진짜. 그럼 이제 뭐 PT 프리랜서 하고 있고 뭐
최근에 이제 유튜브 이제 다시 저기 좀 활발히 해보려고.
안 그래도 그 강경호 짐도 등록했잖아. 격투기는 안 내려놓고 하고 있나?
아니, 격투기를 하려고 등록한 건 아니고 저 살을 좀 빼고 싶은데 유산소 하기가 싫어서 그 오전에 가서 그 유산소 하고 저녁에 운동 웨이트 하고
아 유산소가? 아. 격투기 다시 좀 해보니까 어떻던데? 뭐래? 경호가 뭐래 니 보고?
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.
<laughs> 아니 그래도 아니 좀 뭐 했네요 뭐 이런 거 안 해, 안 하고?
그냥 이게 아니 그냥 나한테 PT 지금 3년째 받고 있는 회원님이 강경호 짐을 오픈할 때부터 다녔거든.
그러니까 시야 바깥에
그래서 나한테 계속 이제 같이 가자 같이 가자 하셔가지고 그래서 난 그 회원님이랑 둘이 놀고.
격투기 다시 해보니까 좀 할 수 있는 거 같나 어떤데?
아니, 안 되던데.
왜?
한 1분 2개 넘어가니까 죽겠던데.
차려라. 니 센 척 해야 된다.
넓던데. 어? 아니 나는 어디 가서 나 싸움 잘해요 한 적 한 번도 없는데.
아니 제일 처음에 내한테 주작하지 마라 씨발 어디 Swedish 하냐 내가 치면 황영구보다 잘 친다 왜 황영구 왜 레슬링밖에 안 하냐 주먹 못 섞냐 김웅서 씨발 주작 아니냐 야 내가 니보다 잘 싸우겠다.
너무 무시할 정도. 내가 근데 황영구 씨 욕한 거는 그거밖에 없었는데 왜 레슬링으로 바꿨냐 밖에 안 했는데 그거 말고는 형님 얘기한 거 다 또 거짓 선동이란 말이야.
그러니까 아 진짜 새끼 안 넘어오네. 와 니가 좀 aggressive하게 해서 다시 좀 해줘야.
아니 내가 격투기 선수도 아닌데 왜?
아 요즘에는 헬창판의 싸움이 재밌거든.
응.
난 싸움이 싫다니까?
요즘에는 헬창판에 싸움이 니 유튜브 떡상 안 하고 싶나?
아, 그걸 싸움으로 하고 싶진 않은데 왜? 근데 난 정찬성 선수만 인정했잖아.
뭐라고?
좀비 TV에서.
뭐라고 했는데?
보디빌더 대한민국 일장이라.
진짜 찬성이가?
어? 어? 말 다 했지 오늘.
찬성이도 컨텐츠 많이 하네.
아, 말.
<laughs> 네, 그래서 나는 그럼 헬스의 일장인지 니를 보고 싶다.
헬스 보디빌더들 중에서
헬스의 싸움 일장 그거 나는 그걸 보고 싶다. 어쨌든 니는 싸움 선수랑 했으니까 사실 뭐 실력이 발휘가 안 됐잖아. 니가 어쨌든 정찬성이 말한 것처럼 헬스계의 싸움 일장이라는 증명을 했다고 하니까 요즘에 형 주변의 헬창 쪽에서 싸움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.
왜 그러는데 헬창도 왜 싸우는데?
모르겠다 나도. 헬창도 요즘에 싸우는 건 니도 왜 싸우는데 니?
아, 난 유명해지려고.
다 똑같은 거다.
아, 그렇구나.
다 똑같은 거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이 헬창계에서도 이제 몸만 좋아서나 뭐 지식이 좋아서 이런 걸로는 이제 끝났어. 그래서 싸움으로 넘어왔나 봐.
어.
그래서 요즘에 간고 보면 뭐 함서테이크, 함서진이나 그다음 뭐 서성은, 그다음에 간고 이런 애들이 다 지금 이제 뭐 함주먹도 그렇고 뭐 한주먹도 그렇고 다 송기훈도 그렇고 다 이제 이 싸움에 지금 들어섰단 말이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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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네가 말하는 그 헬스계 그래도 싸움 일장이 니라고 하면 형은 또 그래도 팔을 안으로 굽는다고.
아니, 그래,
팔은 안으로 굽잖아. 야, 강고야, 우리 그래도 탈곡기가 형이랑 해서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만약에 이제 네가 오늘 봤는데 아직 실력이 좀 안 올라왔다. 형이 또 만들어 기본적인 격투 테스트.
아, 이건 뭐 하는데? 그 정도?
그러니까 네가 오늘 형이 봤을 때 그래도 간고 한주먹 서성은 이쪽에서 네가 이겨야 될 거 아이가. 그래도 질 거가.
아니, 이겨야지. 아, 근데, 붙게 되면은 이기려고 하겠지.
그러니까 붙게 될 거다.
왜? <laughs> 근데 왜 붙냐니까?
유튜브 새로 시작한 다음에 떡상 안 할 거가.
아니, 하고 싶지.
그러니까 그러면 붙으면 된다.
근데 나는 격투 선수가 아니잖아.
걔네들도 격투기 선수가 아니라니까. 아니 헬스계 일장을 가린다니까 좀 딱 헛소리 하는 거야.
아니, 그니까,
저번에 약간 그 눈깔이 다시 나오는 것 같은데. 저번에 약간 짜서 충혈된 눈깔이 지금 또 슬 나오는 눈빛 흰자 약간 빨개지는 것 같은데 지금.
그때 못 짰다니까. 아니, 그때는, 지금은 이제 106kg. 그래 되니까 안 되지.
다 그렇다 걔네들.
응?
아니 근데 네가 지금 격투기 선수랑 하라는 게 아니라 니 지금 뭐 DM 카카 간고 서성은 씨발 니한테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면서 족밥이지 하면서 형이 바로 지금 바로 싸울 수 있다 다붙이도 했던 거 지금 DM 깐데.
서성은 씨는 누군지 몰라.
보면 된다 확실히.
그래도 이제 찾아보면 되겠지.
최근에 이제 한 주먹과 붙겠다라고 하면서 뭐 야차를 되게 많이 하는 애가 있어. 어쨌든 지금 헬스계에서는 이 지금 싸움 쪽에 지금 기웃기웃거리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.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니는 좀비 트립도 나갔고 형이랑 야차도 했고 어떻게 보면 헬스계 싸움에서는 안방인 게 니야.
어.
근데 지금 자꾸 네 안방인 거에서 니를 자꾸 제끼고 지금 그들끼리 이러고 있단 말이야.
어. 자꾸 끌래, 이것도. 자꾸 끌래.
이러고 있단 말이야.
어. 근데 그분들은 잘 메이저다, 이거. 난 2000달이고.
네가 이제 붙기만 하면은 니는 메이저가 될 수 있다. 니는 형을 업고 가는 거지.
아, 빨대를 꼽아라, 이 말이구나.
야, 형이 네 세컨고 형이 니를 가르칠 건데 형이 거기 가면 형이 거기서 꿀리나? 어?
근데 야차는 좀 무섭다.
아, 야차 말고 MMA.
그러면, 아, 그러면 하지.
MMA 스파링.
아, 그러면 하지.
MMA 스파링.
그러면 하지.
MMA 스파링이다.
아, 몰랐지. 말을 안 했다, 이거.
MMA 스파링인데 얘네들이 야차라고 해 자꾸.
아, 야차는 좀 빡빡하다.
그거를 자꾸 야차라고 하는데 MMA 스파링.
아, 그거면 하지. 그 정도면 하지. 그래서 그걸 오늘 테스트한다고, 나를?
옥래윤 우리 관장님도 명또 선수잖아. 그래서 니랑 나랑 같이 PT를 한번 받아볼 거야. 격투기 PT를. 그래서 우리 같이 받아보면서 내가 옆에서 봤을 때 니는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더 해야 되는지 좀 평가를 옆에서 해보면서 옥래윤 관장님이 또 니를 한번 좀 잡아줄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니를 좀 잡아줄 거고 하면서 이제 우리 탈곡기가 과연 좀비 트립에서 왜 인정을 받았는지, 그리고 앞으로 이 헬스계 격투 실력에서 과연 이제 네가 진짜 1등일지 그들과 한번 싸워보면 어떨지. 야, 니 어쨌든 그 사람들이 한 번씩은 다 붙어야지 메이저 올라갈 수 있다 이거.
아, 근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가는 거 없나?
다른 방법 없다, 없다.
제일 빠른 게 이건가?
아, 니는 다른 방법 미안한데 진짜 없다.
제일 빠른 게 이건가?
내가 정확하게 진단해줄게.
어, 어.
형은 그래도 이제 이 바닥에서 굴렀다 이거.
그렇지.
형이 딱 봤을 때는 원래 이건데 이게 안 돼. 이거 해야 돼. 이것도 안 돼. 약도 끊었어.
어, 어.
니는 지금 약을 더 뽑아서 불알이 없어지면서 돌연사를 해야 뜨던지 죽어서 이름을 남기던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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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정도.
니는 죽어서 이름을 남기던지 살아서 이름을 남기려면 니는 지금 방법이 없어.
오케이. 아,
그러면 니는 할 수 있는 게 뭐냐? 싸움밖에 없다.
진짜 짰네.
어쩔 수 없다.
근데 형님 근데 유명하고 약간 나대는 거에 비해서 구독자가 별로 많진 않대? 나 30만 되는 줄 알고 갔거든, 오늘?
왜냐면 조회수랑 댓글급은 30만이야.
아, 그니까.
근데 왜 구독을 안 하냐?
파급력은 뭐 35천.
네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형의 파급력 어딜 가든 맞잖아. 형 나왔다면 그냥 뭐 조회수 치트키라고 한다 이거. 그만큼 형 파괴력이 있는 사람이다.
자꾸 홀리네, 이거. 구미호인가?
야, 그랬으면 오늘 솔직히 오늘 내 컨텐츠에서 니를 와 찍노 내가. 구독자 올리려면 내 바로 앞도 건우한테 갔지.
그렇지, 그렇지. 그건 나도 생각했다.
아니, 건담한테 바로 가지.
<laughs> 나도 그 생각했다.
근데 지금 건우한테 전화할까? 건우야, 형 오늘 좀 촬영. 건우한테 가지. 내가 니를 왜 찍겠노?
그렇지.
근데 내가 지금 니를 찍는 이유는 형이랑 니랑은 인연이 있고 형이 좋아하는 사람과 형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하고 싶기 때문에 니 때문에 오늘도 구독자 안 늘지 않았어요.
뭐, 안 하지. 어, 어, 어. 음.
이 컨텐츠는. 왜 구독이 별로 안 느는지 이해되나?
아, 오케이. 이해됐네.
이해되지?
건우 형한테 갔으면 늘었을 건데, 내한테 갔으니까.
그니까 건우 꼽으면 바로 오는데 형은 아직 꼽기보다는
아, 이런, 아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꼽기 할 때 이렇게 하지 마라. 좀 그렇다. 꼽기 할 때 이렇게 하든지 뭐, 이렇게 꼽기.
뭐 이래. 아, 니 거는 이런가 봐.
아니, 아니다.
니는 이런가 봐.
아니, 그게 아니라.
아, 나는 자, 이제 운동하러 가봅시다.
근데 뭔데 뭔 갑자기 격투기를 시킨다노? 중간에 하다 집에 가야겠다. 혹시 이거 어디 놔두면 될까요? 뭐, 바로?
뭐 하는지 모르는 게 PT 받는다니까.